감사합니다. 영생 제8과를 펴주시기 바랍니다. 104페이지, 108페이지입니다. 우리의 모든 질병을 친히 고쳐주신 우리 친아버지. 105페이지, 109페이지 예레미야 9장 23, 24절 보실까요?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 지혜를 자랑치 말라. 용사는 그 용맹을 자랑치 말라. 부자는 그 부함을 자랑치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인애와 공평과 정직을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 지혜를 자랑치 말라. 네 가슴속의 지혜는 내가 준 것이다. 용사는 그 팔뚝 힘센 거 자랑치 말라. 그 힘도 내가 준 것이다. 부자는 그 부함을 자랑치 말라. 금도 내 것이고 은도 내 것이다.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나를 아는 것을 자랑하라. 나 여호와는 이것을 기뻐하느니라. 하나님 뭘 제일 좋아해요? 자기를 자랑 쳐주는 사람은 제일 좋아해요. 참 자기 자랑 쳐주는 사람 되게 좋아하세요. 여러분 하나님 사랑 받을 마음이 계시면 그저 하나님 자랑만 치시기 바랍니다. 그럼 그 사람이 최고래요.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자기 자랑 쳐준 사람을 이렇게 좋아하시는가? 참 어떤 면에 보면 하나님 욕심쟁이 같이 보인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자랑치는 것은 자랑치는 사람에게 영생이 되고 자랑침을 받는 사람에게 영생이 되어서 죽지 않고 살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기를 자랑쳐준 사람을 사랑하고 좋아, 자기 자랑쳐서 자기가 좋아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우리를 살리려고 그러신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나가면 쓸데없는 얘기하지 말고 그저 친아버지 사랑 서로 자랑치시고 대화가 그것이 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2000년 예수님이 병을 고쳤다고 또 성령님이 병을 고쳤다고 난리를 칩니다. 참 물론 2000년 예수님도 우리의 병을 고치시고 성령님도 병을 고칠 수 있지만 이 시간은 친아버지께서 우리 질병을 직접 고치시는 친아버지를 배우기 위해서 우리 아버지께서 어떻게 우리 질병을 고치시는가를 배우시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2000년 예수께서 죽은 자를 살리고 문둥이를 고치고 바다 위를 걸으시고 바다를 잔잔케 하시고, 이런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으로서 이 세상에 오셨으면 여러분이 그분을 따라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죽어도 못 따라가요. 예수님은 하나님으로 오시지 아니하시고 그는 하늘에서 진짜 하나님이셨던 것처럼 이 땅에 진짜 인간으로 나타나셨습니다. 그래도 못 따라가니 따라가냐는데 속담에 빕새가 황새 걸음을 따라가다가 다리가 부러진다고 하는데 우리 죄인들이 어떻게 하나님 따라갑니까? 그 하늘 하늘까지 갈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인간 예수에게는 사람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이나 바다를 꾸짖는 능력이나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능력이나 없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을 때 예수 본인이 사람을 고쳤는가? 친아버지가 고쳤는가? 우리는 성경으로 돌아가십시다. 106, 110페이지 보면 셋째 줄로부터 읽어보세요. <clears throat>
성경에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지니라.
예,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저는 병원으로 달려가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저는 약방으로 달려가라. 말씀하셨어요?
아니요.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저는 친아빠께 달려가라.
아멘.
기도하라는 것은 친아버지 만나라 이 말입니다. 또 그 다음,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시나니
이것은 예수님이 설교시에 제일 많이 쓰시던 성경 구절입니다. 인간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같이 여호와 너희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를 불쌍히 여신다. 또
너희도 아는 바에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 베푸사 저 예수가 두루 다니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그의 능력을 힘입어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자, 2000년 전에 모든 병자를 고친 분은 누구라고요?
하나님,
여러분 다시 읽어보세요. 거기 제가 다시 읽을게요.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사렛 예수를 통로로 삼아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 베푸사 저 예수가 두루 다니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그의 능력을 힘입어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아멘.
누가 고쳤어요?
하나님이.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고친 게 아니라 예수님 안에 계신 아버지께서 고쳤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것도 모르고 맨날 예수님이 고쳤다고 한다 이 말이에요. 사람들은. 2000년에 하늘 아버지께서 오셔서 직접 고쳤다는 것은 이 세상에 아무도 몰라요. 맨날 예수님이 고쳤대. 좀 더 읽어봅시다.
이러므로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색 병과 고통에 걸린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저희를 고치시더라. 이렇게 하신 후 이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이런 것을 하시는 줄 알리라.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 병고침과 능력과 큰 이적들을 인하여 나를 믿으라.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많은 병을 치료한 자는 예수님이 하나라도 치료했다고요? 난 아무것도 스스로 하지 않고 전부 내 안에 계신 아버지께서 했다. 이 예수님 말씀 믿겠습니까?
아멘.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예수님 만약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 살리고 문둥병 치료하고 바다 위를 걷고 이런 하나님이 오셨다면 우리는 한 사람도 예수님을 따라가서 저 하늘까지 갈 사람이 없어요. 그러나 하늘에 진짜 하나님이셨던 것처럼 이 땅에 진짜 인간 예수로 나타나셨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는 우리의 모본으로 이렇게 하나님 모시고 가면 갈 수 있다고 연약한 인간으로 오셔서 하나님 모시고 가신 우리의 모본이라 이 말입니다.
아멘.
읽어보세요. <clears throat>
이제까지 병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고 바다를 잔잔케 한 권세와 이적들은 나 인간 예수가 아니요 나를 보내시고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내 아버지의 손과 능력이었노라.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께서 그가 이 땅에 오시기 전 하늘에서 진짜 하나님이셨던 것처럼 그가 이 땅에 오셨을 때에도 또한 진짜 사람으로 오셨으니 곧 나사렛 사람 목수의 아들 예수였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인간 예수에게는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능력이나 사람을 죽이고 있는 무서운 병을 떠나게 할 수 있는 능력이나 바다를 꾸짖어 잔잔케 할 수 있는 권능이 그 인간 예수에게는 있지 않았고 또한 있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 예수에게서 나온 이 모든 능력과 힘들은 그 예수 안에 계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들로서 그 하나님께서 아들 안에서 직접 당신의 손으로 행하신 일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다만 아버지께서 행하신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로우시니라.
예. 그래서 그리스도의 생애는 사람이 신성을 모실 때에 어떠한 일을 할 수 있는가를 증명하셨다. 그리스도가 하나님에게서 받은 것은 무엇이고 우리도 다 받을 수가 있다. 그 예수께서 병자를 치는 건 인간 예수 자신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계신 아버지의 능력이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나는 아무도 고치지 않았다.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내 안에 계신 아버지께서 다 하셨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자신을 하나님 뜻에 완전히 내맡기셨으므로 그의 생에는 아버지만이 나타나셨다. 예수께서 일어나서 폭풍을 대하셨을 때에도 그 폭풍을 잔잔케 한 그 말씀의 능력은 하나님의 능력이었다. 사단과의 이 싸움에 있어서 그들은 그리스도께서 받으셨던 모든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다. 그들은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을 위해 아들 안에서 그 자신을 주신 분을 통하여 더욱 많이 이길 수가 있는 것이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예수께서 이 세상에 계셨을 때 이 사람들은 옛시대나 현시대나 이 썩어질 눈으로 보여야 합니다. 안 보인 분은 믿으려고도 않고 보려고도 안 해요. 맨날 예수님만 걸어다니까 예수님만 붙들고 그 육체만 붙잡고 그분이 고쳤다고 저분이 고쳤다고 그러다녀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아버지께서 자기를 이끌고 다니시면서 친히 모든 자녀를 고치신 그분을 증거했다 이 말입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그러면 2000 전에 예수께서 병자를 치료한 게 아니라 예수님 안에 계신 아버지께서 치료하신 걸 믿겠습니까?
아멘.
예수님은 자기 말씀대로 하나도 사람을 치료하지 않고 그분 안에 계신 아버지께서 치료한 걸 믿겠습니까?
아멘.
그래서 이 시간 끝나면 그래도 예수님이 고쳤는데, 성경에 예수께서 고쳤다 했는데, 자 그러면 베드로와 요한이 병자를 고쳤어요? 못 고쳤어요?
고쳤습니다.
죽은 자를 살렸어요? 못 살렸어요?
살렸습니다.
예? 도로가 같은 사람 살렸어요. 도로가도 살리고 앉은뱅이 태어날 때부터 앉은뱅이도 일으키고 베드로와 요한이 고쳤다 했어요. 그럼 베드로 요한 자신이 고친 겁니까?
아니.
베드로와 요한이 고쳤다는 것은 베드로와 요한이 하나님의 도구로서 치료했다는 말입니다.
아멘.
마찬가지로 성경에 예수께서 병자를 고쳤다는 것은 예수님 인간 자신이 고쳤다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통로로 치료했다 이 말입니다.
아멘.
정말 믿습니까?
아멘.
그러나 이 시간 끝나면 그래도 예수님 고쳤는데, 그럼 그만둡시다. 그만두고 예수님이 이 땅에 발을 붙이기 전에 수백 년에 거슬러 올라가서 엘리야와 엘리사 시대로 돌아가자 말입니다. 엘리야와 엘리사가 예수님같이 병자를 고치지 못 고쳤어요?
고쳤습니다.
죽은 자를 살렸어요 못 살렸어요?
살렸습니다.
그럼 그들이 하늘에서 내려왔습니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아버지를 영접함으로 세상을 치료하고 살린 같이 예수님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이미 엘리야와 엘리사가 하나님 아버지를 영접함으로 그런 은혜의 통로가 되었다 이 말입니다.
우리 아버지께서는 예수님 이 땅에 오시기 전이나 후나 오시다 십자가 돌아가신 뒤나 상관없어요. 언제나 우리 곁에서 우리를 치료하시는 우리 친아버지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그래서 오늘도 수백만 명의 환자가 누워서 오늘도 수십만씩 수백만씩 회복돼서 일어나는데 그 모든 일어나는 고침받고 일어나는 환자들이 전부 우리 아버지 손이 가지 않은 자녀가 없다 이 말이에요. 아무리 의사가 뭐 4년째 나오고 뭐 몇 년 동안 인턴 생활 해가지고 의사를 따다 해도 소용없는 거예요. 모든 세상 의학을 집중해봤자 갈르고 고름 내고 치료해서 꼬매면 그것이 의사의 하는 다 일이에요. 그게 다예요. 더 이상 할 수 있어요, 의사가? 끝이에요. 그럼 그 다음부터 우리 아버지께서 물방울 하나 들어가지 않도록 아프지 않고 깨끗이 치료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돈은 누가 받아요? 고친 분 아버지신데 의사가 훌륭 지원한다 이 말입니다. 인사는 누가 받아요? 아, 그분 참 훌륭하다고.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살아왔다 이 말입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 포도기 속에서 오줌똥 누고 누워서 아기 때 누가 세상을 치료했어요? 우리 아버지가 치료했어요. 십자가 돌아가실 때 누가 치료했어요? 우리 아버지 치료했어요. 가신 데 누가 치료했어요? 아버지 치료했어요. 예수님 오시기 수백 년 전 엘리야와 엘리사 때, 아니 그 전 모세 시대 때, 창세 시대부터 지금까지 우리 곁에서 예수님 오시기 전이나 후와 상관없이 언제나 우리 곁에서 우리를 치료하신 분은 우리 친아버지라 이 말입니다. 이 말씀 믿겠습니까? 그래서 2000년에 오셨던 그 예수님은 아무 치료도 않고 아버지 우리를 다 치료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너희도 나와 같이 아버지만 영접한다면 이렇게 세상의 구세주가 되고 치료자가 될 수 있다고 예수님 우리의 모본으로 걸어가셨다 이 말입니다. 그것도 모르고 맨날 뭐 예수가 치료했다고. 얼마나 오늘날 기독교들이 사실 많이 아는 것 같아도 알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옛날 옛시대나 현시대나 이 썩을 눈으로 보지 않은 법입니다, 인간들은. 그러나 예수님 제자들은 알았어요. 그 치료한 능력과 사랑이 예수님 자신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 계신 아버지였다는 걸 알았어요. 왜? 예수님 살짝살짝 다 일러줬다 이 말입니다. 오늘날도 여러분 알지 누가 합니까? 전 세계 저 기독교의 꿈에도 몰라요. 맨날 예수가 고친 줄 알지. 자, 제자들이 예수님 떠나가 버린 다음에 병자를 놓고 누구에게 기도했나 봅시다. 예수님에게 고쳐달라 기도했는가? 성령에게 고쳐달라 기도했는가? 108, 112페이지 읽어보세요. 넷째 줄.
저희가 일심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가로되 대주재여 아버지.
대주재가 누구예요? 저희가 환자를 앞에 놓고 제자들이 일심으로 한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소리를 높여 가로되 대주재여. 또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옵시고
이게 누구 손이에요?
아버지.
친아버지 손이라 이 말입니다.
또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여전히 변함없는 사랑으로 충만하신 아버지께서는 또한 즉시 응답해 주셨으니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나아가 병자들을 만나는 대로 고쳤던 것입니다. 한 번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기도하러 가던 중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를 만나 고치니 모든 백성이 그의 당한 일을 인하여 심히 기이 여기며 놀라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고 인간 제자들에게 돌리려 하자 놀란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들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기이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 사람을 고치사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누가 고쳤어요?
아버지,
예수님 떠나간 다음에 성전문 앞에 나면서 앉은뱅이를 누가 고쳤어요?
아버지.
우리 아버지가 고쳤어요. 여러분도 예수님 제자같이 오늘날 또 그 아버지께 고쳐줄 것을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우리 친아버지는 우리를 낳으셨기에 병든 자식 곁을 떠난 적이 없었어요. 제가 실제적인 경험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도시에서 살다가 시골 가라는 하는 우리 아버지 부탁을 받고 저 경상도 산골짜기 지리산 그 하동골짜기에 들어가서 전기도 없는 호롱불 쓰고 앉아서 거기는 약방도 의사도 침 놓는 사람도 없어요. 근데 우리 장모님이 딸 형제뿐인데 큰딸은 광주 살고 막둥이는 우리 집 사람이 됐는데, 큰딸, 큰 사위는 딸을 데려다가 잘 살고, 근데 이 작은 사위는 맨날 뭐 하나님 뜻대로 산다 가지고 이리저리 끌고 다니면서 맨날 산골짜기만 다닌다 이 말입니다. 고생만 시키고. 근데 뭐가 그렇게 좋은지 작은 사위가 제일이라고 하면서 지금도 같이 삽니다. 근데 한 번은 그 산골짜기에 의사도 없고 병원도 없고 약방도 없고 하여튼 침 놓는 분도 없는데 그 산골짜기에 오셔가지고 노인이 광란이 났어요. 광란. 내 광란 말만 들었지 실제 광란 난 사람 본 건 처음이에요. 노인이 돌아가시려고 하는데 당황해야 돼요. 그때 아주 나이도 젊고. 그러니까 누가 뭐라 하냐면 광란은 꿀을 타서 잡수게 하면 딱 그친다고. 그때 마치 교회 소장님이 벌을 치신 분인데 꿀을 갖고 왔어요. 그럼 막 타서 드리니까 왁 하고 꿀이 바짝 넘어와 버려. 토해버려. 그냥 들어가야 약이 되더니 토해버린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꿀이 실패했어요. 이제 노인은 돌아가실라 그래요. 그러니까 또 어떤 사람이 뭐니 뭐니 해도 광란은 소가 1번 똥을 놓은 똥을 조금 찍어다가 물에다 타서 먹이면 딱 그친다고.
야, 이러니 소가 어떻게 그때를 맞춰서 똥을 넣을 수 있습니까? 예? 그때가 마침 여름철이라, 이 여름철에는 농촌에서 전부 소를 외양간에다 안 매고 바깥 마당에다가 풀을 몇 짐 갖다 쳐다 놓고 거기다가 소를 매요. 그럼 바깥 마당에서 소가 자는데, 여름철인데 등불을 잡고 나왔죠. 나왔더니 아, 옆에 농가집에 서 있는 그 바깥 마당에 매여 있는 소가 마침 똥이 나온지라 얼큰이게 하나님 섭리다 말이야. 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우연의 일치를 하나님 섭리로 오인하고 그걸 믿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요나가 하나님을 거역하고 딴 데로 가면서 마침 배가 있는지 해가지고 선가를 주고 섭리라고 올라타듯이, 아, 그걸 그 마침 내가 등불 잡고 갈 때 눈똥을 조금 찍어다가 물을 타서 장모님을 잡수라 했더니, 장모님이 아주 정결하신 분이신데 돌아가실 때 되니까 정결한 것도 없습니다. 그걸 잡수라 이렇게 들으니까 또 들어가자마자 아까 그 꿀물 같이 또 왁 하고 그냥 나와버리는 거예요. 한 방울도 안 들어간 거예요. 자, 이젠 뭐 약을 들어가야 받죠. 살죠. 그러니까 돌아가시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 노인이 유언하는 거예요. 자기 딴 보고, 얘야, 내 가방 밑 돈 있다. 나 죽고도 쓰라 이 말입니다. 참 기가 막혀요. 자, 그 남이 딸 데려다가 호강도 못 쉬고 고생시키는데 장모님까지 내 집에 오셔서 돌아가신 게 어떻게 되냐 말이에요. 참 답답해요. 앞이 캄캄해서 아무 대책 없이 괜히 등불 잡고 나간 거예요, 내가 또. 뭐 대책 없이. 괜히 마음이 들떠서 말이에요. 나가서 동네 지금 가다가 깜짝 양심이 뒤통수를 맞았어요. 아니, 내가 왜 이러지? 평생 하지 않던 일을 오늘 왜 이러고 다니지? 아니, 하나님 우리 안방에 계시잖아. 깜짝 놀라고 돌아섰어요. 회개하는 마음으로 달려와가지고 등불을 얻고 온 가족이 합심 기도하려고 온 가족이라 봤자 우리 집사람 하나뿐이에요. 둘이 무릎을 꿇고 돌아가신 어머니를 눕혀놓고 이곳에 계신 우리 아버지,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마다 그가 반드시 살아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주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실체를 믿어야 하고 실체를 인정해야 합니다. 이곳에 계신 우리 아버지 보시옵소서. 딴 여기서 돌아가시고 계신데 간단한 한마디 기도했어요. 아주 불과 몇 마디, 한 두어 마디 딱 기도하고 아멘 했더니 아멘 할 때 장모님 같이 따라 일어났어요. 싹 나섰어요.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그때 자네 기도 한마디 난 살았다. 여러분, 왜 제가 이 말씀을 빠짐없이 말씀드리냐면 여러분 저와 같이 실수 다시는 하지 마시라고. 사람 미련이 앞선다는 말이죠. 다시는 저와 같이 안방에 친아버지 모셔놓고 약방으로 병원으로 뛰어다니지 마시고 먼저 그분께 아뢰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그분의 처방에 의해서 약을 먹이시든지 뭘 하든지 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성경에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저는 소똥을 풀어가라. 그렇게 안 했어요. 친아버지께 달려가라 이 말입니다. 예수님 오시기 전이나 후나 창세 지금까지 예수님 뱃속에 계실 때나 포대기 속에 계실 때나 십자가 돌아가실 때나 여전히 우리를 살리시고 고치신 우리 아버지. 우리 친아버지 우리 곁을 떠나신 적이 없습니다. 그 예수께서 내 친아버지를 3층 보좌의 우상으로 만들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내 곁에서 내 머리털까지 세신 인자하신 아버지라고 말씀했습니다.
아멘.
우린 그 말씀 믿어야 합니다. 그 다음 제가 한 번은 이 집회를 마치고 강원도에서 살 때 집으로 돌아갔더니 집회를 마치고 돌아가면 반갑게 영접하는 아내가 그날은 어떻게 수심 가득하게 영접해요. 보니까 눈치가 안 좋아요. 그 왜 그러냐니까 우리 큰딸아이가 현주인데 현주가 그네를 타다가 거꾸로 떨어졌는데 하면서 얘기를 해요. 제가 강원도 남의 빈집에서 살 때 집 옆에 이렇게 큰 언덕 있고 언덕 위에 밤나무가 서 있어요. 큰 밤나무가 서 있는데 어린이 놀이터도 없겠다. 제가 그네를 하나 매줬어요. 그 여기는 이제 밭이요. 넓은 밭. 근데 이 아이가 그네를 타면은 이쪽까지 닿고 이쪽까지 닿아요. 얼마나 세겠다는. 근데 막 타는데 그때가 옥수수가 요만큼 빼쪽빼쪽 날 때였어요. 강원도 가서 뭐가 유명해요? 바위 돌. 아주 강원도 그 밭마다 이만씩한 바위들이 다 있고 그렇지 않으면 자갈밭. 근데 여기서 그때가 옥수수가 빼쪽빼쪽 나와가지고 맨 땅이죠. 완전 맨 땅. 맨 땅인데 그 밭주인 부부가 일을 하고 저 아나운서 김생이 그걸 직접 쳐다본 거예요. 목격자들이 셋이 이상 돼. 근데 밭주인도 쳐다보니까 애기가 올라가서 그네타다 거꾸로 떨어지는 거예요. 맨 땅으로. 저 애기가 떨어지네. 쏜살에 팍 쳐박혔는데 집사람이 이렇게 거꾸로 떨어졌는데 이 팔이 부러진 것 같다고. 그래서 우리가 뭐 약 먹고 뭐 항생 주사 맞는 건 아니지만 병원 와서 좀 엑스레이를 해도 좀 찍어보자는 거예요. 걔네가 아내를 쳐다보고 피 웃었어요.
웃고서 아무 소리 말고 내 말만 들으라고. 저 전방에 가서 라면 박스 얻어다가 오염되지 않은 흙을 파다가 이 아이 손목을 푹 묻어주라고. 손톱 자국 하나 없이 지금 깨끗이 나서가지고 뜁니다. 여러분, 나는 왜 아내를 쳐다보고 웃었느냐? 여러분, 예수께서 말씀했어요. 나는 내 아버지 기뻐하신 일을 행하기 때문에 아버지께서 나를 혼자 두지 않는다고. 사랑하는 아들이 이 창생들을 건지기 위해서 이렇게 불철주 애를 쓰고 다니는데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뒤에서 이 아들의 딸이 그네에 떨어서 병신되게 그렇게 수치를 당하게 하실 줄 압니까? 천만에. 시편 121편에 이스라엘 지키신 자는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겠다고 말씀했습니다. 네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겠다고 했습니다. 난 그 아버지를 알았습니다. 그 때문에 웃었습니다. 여러분, 저런 높은 언덕 위에 높은 나무에서 저를 거꾸로 떨어지면 이 목이 그 자리에 부러졌던지 어깨가 부러졌던지 하는 것이지 머리카락 하나 상하지 않고 그대로 깨끗이 난 것은 누가 받은 거예요? 아빠가 척 받았다 이 말입니다. 살아계신 친아버지를 믿으시기 바랍니다.